요즘 자주 접하는 뉴스가 분노 범죄에 대한 내용이죠. 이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는 단어 하나가 분노 조절 장애라는 말이 있습니다. 의학적인 용어로는 간헐적 폭발성 장애다, 이렇게 정의를 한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 또는 심리학적으로 어떠한 정도의 수치가 되면 그렇게 불리는지는 뒤로 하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살아갈 때 분노라는 감정을 누구나 다 느낍니다. 어떤 상황으로 인해, 사람으로 인해 분노하는 감정을 누구나 다 공통적으로 느끼게 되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분노의 감정을 어떻게 하죠? 잘 누릅니다. 그렇죠? 참는다 그러죠. 삭힌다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이게 이 분노의 감정이 조절이 잘 안 돼서 혹시 다른 사람에게 불편하게 하고 피해를 준다라고 하게 된다면 거기에서부터 정도의 차이는 다 있겠지만 분노 조절 장애가 시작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문가들이 이런 사회 현상을 보면서 진단하기를 코로나19로 인해서 국민들의 활동이 상당히 위축되고 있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사람들이 늘어나고 일상의 삶이 통제되고 이로 인해서 국민들의 마음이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가 되어 분노 범죄가 늘어가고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명 타당한 진단이라 생각하지만 근본적인 진단은 아니겠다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근본적으로 보다 근본적인 진단을 내리시는데 뭐라고 이야기하실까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시길 마지막 때를 이야기하실 때 이렇게 진단을 하셨습니다. 24장 10절 12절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마지막 때의 특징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많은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중복으로 계속해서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 마지막 때의 특징이 뭐냐? 많은 사람들이 미워하고 불법이 성함으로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라는 것이 어떤 특정한 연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겠으나 그때와 시한은 아버지께서만 아시기 때문에 언제인지는 모르겠으나 기정사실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수록 마지막 때에 가까워지고 있습니까? 멀어지고 있습니까?
네, 때는 언젠지 모르지만 기정사실은 이거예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가까워지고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세상을 염세적으로 보자는 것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어떻게 될 거라는 거죠? 계속해서 나빠질 것이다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세상을 진단하시는 진단 내용이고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귀한 통찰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살피실 때 성령 하나님의 만지심과 깨닫게 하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고, 혹시라도 분노의 감정으로 인해서 삶 속에 영향을 받는다거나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 분노의 감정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는 그런 은혜의 시간, 이 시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설교 제목을 조금 특이하게 제가 정해봤어요. 설교 제목이 뭐죠? 분노하지 말고 분노하라. 여러분 너무 점잖게 앉아 계시지 말고 좀 이렇게 반응을 좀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딱 보면은 막 점잖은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굉장히 가볍고 유쾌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도 또 설교를 듣는 것도 그렇게 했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분노하지 말고 분노하라. 이 설교 제목이 약간 이상해요. 근데 저는 이제 항상 모든 설교자들이 그럴 텐데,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설교 내용도 내용인데 제목을 잡는데 꽤 공을 들입니다. 제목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 책을 사러 서점에 가보면 어떠세요? 책의 내용보다 뭐가 먼저 들어오죠? 제목이 눈에 먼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제목을 딱 보고 아, 좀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싶으면 이제 그 책을 선택해서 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물론 여기 설교 듣다가 나가버릴 분은 아무도 안 계시겠지만 그래도 설교 제목이 조금 이렇게 주의를 집중할 만하면 우리가 말씀을 듣는 자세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해서 설교 제목을 잡는데 제법 공을 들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은 거예요. 분노하지 말고 분노하라. 자, 한번 이 말씀을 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에요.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기 직전의 이제 일이죠. 다윗의 큰 형입니다. 엘리압은 장성에서 이제 골리앗과의 싸움에 군인으로 징집되어서 갔습니다. 엘리압과 아비나답과 삼마, 이 세 명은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이제 군대에 불려가게 된 거죠. 다윗은 아직 어려서 그랬는지 아버지의 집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이때 아버지 이새가 다윗에게 말하죠. 형들을 위하여 식량을 가지고 가서 형들에게 주고 형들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그 소식을 좀 전해다오, 그런 요청을 하게 됩니다. 물론 식량도 좋은 것 먹이고 싶은 아버지의 마음도 있겠으나 아들들의 생사가 어떤지 궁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윗을 보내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이 대치하고 있었던 엘라 골짜기에 가게 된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서 다윗이 기가 막힌 장면을 하나를 목격한 거예요. 여러분, 어떤 광경이죠? <clears throat> 블레셋 사람들, 특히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장면을 다윗이 보게 됐습니다. 그 장면을 본 다윗이 분노하게 되는데 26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26절에 한번 같이 보실까요? 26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자, 여러분은 아주 평이하게 이 본문을 읽으셨어요. 예, 화가 안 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본문은 다윗의 어마어마한 분노가 실려있는 본문입니다. 새 번역으로 관련된 부분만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이렇게 말을 해요. 저 할례도 받지 않은 블레셋 녀석이 무엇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군대를 이렇게 모욕하는 것입니까? 다윗의 감정이 실려 있어요. 그걸 뭐라고 표현했다고요? 블레셋 녀석이. 이게 성경이라서요, 굉장히 점잖게 그나마 새 번역이 <clears throat> 그 감정을 잘 실어서 번역을 한 거예요. 우리말로 하면 뭐라 그러시겠어요? 이 할까요? 네, 제가 하면 여러분 실족하시잖아요. 그죠? 네, 목사가 어떻게 제가 입에 담겠습니까? 여러분, 책 중에 목사도 욕할 줄 안다 책 있는 거 아세요? 네, 아직 나온 책은 아닌데 제가 이전에 사역하던, 직전에 사역하던 삼손교회 목사님이 심리학을 전공하신 분이신데 책을 여러 권 쓰셨는데 지금 집필 중이신 책 중에 제목이 이거예요. 목사도 욕할 줄 안다. 예, 그게 무슨 내용일까 싶었는데 아직 제가 결과물은 확인은 못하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다윗의 분노가 이 속에 담겨 있어요. 이 블레셋 녀석이.
이 다윗의 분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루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기를 시작합니다. 이 다윗의 분노를 보고 큰형 엘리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28절의 말씀인데 우리 새 번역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조금 길지만 차근차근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군인들과 이렇게 <clears throat> 너는 어쩌자고 여기까지 내려왔느냐? 들판에 있는 몇 마리도 안 되는 양은 누구에게 떠맡겨 놓았느냐? 이 건방지고 고집센 녀석아, 내가 전쟁을 구경하려 내려온 것을 누가 모를 줄 아느냐? 형이 이렇게 말을 해요. 이 건방지고 고집센 녀석아, 네가 전쟁 구경하러 내려온 건 내가 다 안다. 내가 모를 줄 아느냐? 다윗에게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그런 게 아니에요. 다윗의 마음은 그게 아닙니다. 다윗의 심중을 엘리압이 오해해 버렸어요. 다윗의 진심을 엘리압이 곡해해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에게 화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렇게 되면 싸움이 어떻게 번져갈까요? 골리앗에게 향해 있던 분노가 형에게로 향하기 십상입니다. 순식간에 싸움의 대상이 바뀌어버려요. 야구에 보면 벤치 클리어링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대 선수가요, 이제 우리 선수하고 딱 시비가 붙으면 벤치에 있는 선수들이 다 같이 한 번에 다 그 싸움장으로 몰려가게 되죠. 안 나가면 벌금이 있대요. 희한하죠? 또 안 나가면은요, 이 참 이기적인 선수라 그래서 팀에서 낙인이 찍히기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시비가 붙으면은요, 벤치에 앉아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그냥 한 번에 다 뛰어나가니까 벤치가 깨끗하게 된다 그래서 벤치 클리어링이라 그런대요. 한 번에 다 나가는 거예요. 싸웁니다. 자, 그런데 TV를 보다 보면은요, 재미있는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시비가 붙어가지고 싸우던 두 선수는요, 선수들이 막 뜯어 말리고 뒤로 막 밀어내고 하다 보니까 둘은 분을 막 삭히고 있는데 저 멀리 떨어져서 누가 싸워요? 아무 상관도 없던 선수들이 나가서 치고받고 싸웁니다. 물론 본인들은 심각하게 싸우는 것이겠지만 프로야구를 보는 또 하나의 재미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이 벤치 클리어링이라는 사태가 참 엉뚱하게 재미있습니다. 이게 뭐죠, 여러분? 엉뚱한 대로 불꽃이 튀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다윗과 엘리압의 사이에 전운이 감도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다윗이 한마디만 더하면 싸움 나는 거예요. 아니 형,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사람 진심을 어떻게 몰라도 그렇게 모르십니까, 형님? 형은 그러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왕 세우기 위해서 우리 집에 왔다가 형을 선택했다가 취소해버린 거 아니에요. 예? 형 그거밖에 안 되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형을 선택 안 한 거 아닙니까? 이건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실제 그랬죠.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을 대신해서 왕을 세우기 위해서 이새의 집에 왔을 때 엘리압을 보고 그가 어떻게 생각한 줄 아세요? 야, 그 풍채나 용모나 생김새나 이런 걸 다 보니까 아, 그래, 네가 왕감이다. 사울 왕을 세울 때 실패했던 게 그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보다 머리 하나나 더 크니까 이야, 왕감이다 해서 세웠다가 실패했어요. 그런데 엘리압을 보고 똑같은 생각을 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니다, 여기에 오지 않은 아들이 더 있다, 그래가지고 다윗이 선택됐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물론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지만 이게 엘리압에게는요, 큰 가슴 깊이 남아있는 상처인 겁니다. 막내 다윗에게도 밀렸던 나. 여러분, 그 아픔 누가 알겠어요? 깊이 깊이 묻어뒀는데 어쩌면 다윗에게 막말을 하고 있는 그 엘리압의 감정이 그때에 묵혀뒀던 그 감정일지도 모르겠는데, 그때의 상황을 다윗이 후벼 파내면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될까요? 싸움이 되는 거예요. 골리앗이고 뭐고 블레셋이고 뭐고 너 먼저 죽여, 죄송합니다. 너 먼저 죽어야 되겠다. 집안 싸움 되는 거예요. 다윗이 한마디만 더 했으면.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선택이 기가 막혔던 거죠. 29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형님, 내가 이렇게 분노하는 이유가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데 내가 어떻게 참고 이대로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분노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화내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뭡니까? 여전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에게 일관되게 다윗은 분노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무리 사람이 시비를 걸어도, 아무리 사람이 나를 찔러대도, 아무리 사람이 나를 욕해도, 아무리 사람이 나의 마음을 곡해하고 오해해도 사람에게 분노하지 않고 일관되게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모욕하는 악에게, 하나님을 모욕하는 세상에 다윗은 분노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분노의 대상이 바뀌지 않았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싸움의 대상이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군대에 입대하면은요, 남자분들은 모든 사람들이 군대에 입대하자마자 받는 사상교육이 있어요. 우리의 주적이 누구냐? 우리의 주적에 대해서 배워요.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우리들의 주적이 누구인지를 밝히고 있어요. 에베소서 6장 11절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의 싸움은 뭐라고요? 사람하고 싸우는 거 아니다. 사람하고 싸우는 거 아니다. 마귀의 간계와의 싸움이다. 악한 영들에 대한 싸움이다. 마귀의 간계, 메도데이아, 교활한 책략, 속임수, 간사함, 사기. 우리의 싸움은 엘리압과의 싸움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 당시의 상황을 통해 말과 행동과 상황과 분위기를 통해 교활한 책략으로 속임수를 쓰며 간사하게 우리를 사기쳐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사단 마귀와의 싸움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그거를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 그 분노가 사람에게 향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하고 싸울 일이 없어요. 사람하고 대적할 일 없습니다. 뭐하고 싸우셔야 돼요? 그 상황을 통해 나를 속이고 있는 악한 사단 마귀와 싸우셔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옛부터 하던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마귀짓 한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보게 되면 엘리압이 지금 마귀짓 한다. 다윗을 넘어뜨리려고 마귀짓 한다. 여러분, 마귀짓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귀의 간계에 속아 넘어가는 내가 있을 뿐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적 싸움임을 알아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참 분노할 일이 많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다르지 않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똑같습니다. 스트레스도 많아요. 안 되는 일도 많아요. 해보려고 해도 한계 상황에 부딪히는 일들이 많아요. 대화라도 좀 제대로 해봐야 되겠는데 그것도 하기가 힘들어요. 마스크 쓰고 말도 잘 안 돼요. 표정도 못 보겠어요.
답답한 일들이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것들이 자칫하면 사람에 대한 짜증으로, 사람에 대한 적대심으로, 분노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상책이 나고 그로 인해서 참 답답하던 심정을, 상황을 사람에 대한 분노로 표출하기 너무 쉬운 시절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이 있는 걸 모르면은요, 부지불식간에 넘어지고 자빠지기 너무 쉬운 시대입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오늘 에베소서 6장 11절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사람이 나를 찌를 때, 사람이 나를 비방할 때, 사람과의 문제가 생길 때, 여러 가지 상황이 불평불만을 말하게 할 때, 그러한 마음의 동함이 움직임이 있을 때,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지금 악한 사단 마귀가 내 마음을 통해서 시험 가운데 넘어지게 하고 있구나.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나로 하여금 전신갑주 입혀주셔서 악한 사단 마귀의 간계에 넘어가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요, 잠언 4장 23절에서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켜라. 사랑하는 여러분, 답답한 이 시대 너나 할 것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누군가에게는 돌려서 분노를 표출하고 싶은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은 마음을 잘 지켜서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으셔서 사람에게 분노하지 않고 <coughs> 영적 싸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설교의 제목에 반이 완성됐습니다. 분노하지 말고. 무엇에 분노하지 말고요? 따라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분노하지 말자. 자, 설교의 반이 완성되었어. 자, 그러면 이제 누구한테 분노할까요? 죄송합니다. 물 좀 마시겠습니다. 그렇다면 뭐에 분노해야 될까요? 답이 나왔죠. 악한 사단 마귀에게, 죄에게, 악에게는 뭐하자? 분노하자. 이것을 어떤 단어를 써서 설명하면 좋을까? 사전을 이렇게 살펴보다가 그나마 제일 근접한 단어가 이 의분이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의분. 뜻이 뭐냐면 불의에 대하여 일으키는 분노, 의분이라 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뜻은 엇비슷한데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다 담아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분노는 거룩한 분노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사전을 한번 찾아보다가 없어서 제가 단어를 그냥 만들었습니다. 성분이라. 따라합시다. 성분. 무슨 성? 거룩할 성. 무슨 분? 네, 분할 분 써서 성분. 거룩한 분노. 이 거룩한 분노 성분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돼요. 다윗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형님의 시비에도 불구하고 그 분노가 일관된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어디로요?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블레셋 골리앗에게로 그 분노가 향하고 있어요. 자칫하면 삐그덕거릴 수 있었는데 일관되게 거룩한 분노를 발하고 있습니다. 죄에게, 악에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에 그는 분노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는 성경이 평가하길 민수기 12장 3절에 보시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온유함이라는 게 뭐죠? 전에도 제가 사전적인 의미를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나 또한 비천한 죄인인 줄 알아. 아휴, 나도 죄인이지. 그거를 알아. 다른 이를 이해하고 보듬어주는 성품을 온유함이라 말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잘못해요. 그걸 보고 아이고 그래, 나도 불완전한데 아이고 얼마나 참 어려웠을까, 힘들었을까. 그래서 그 사람을 보듬어주고 일으켜 세워주는 성품이 온유함입니다. 그런데 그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도 더했다라고 성경이, 하나님이 평가하신 사람이 모세예요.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데 그런 모세도 죄 앞에서는 분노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아 내려옵니다. 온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노래하는 것을 보고 모세가 어떻게 했죠? 십계명 두 돌판을 집어 던져버렸어요. 이야, 여러분 이거 대단한 일 아닙니까? 하나님이 대면하여 써주신 십계명 돌판을 던졌대요. 그런데 그게 깨졌어요. 성경이 그걸 뭐라고 적고 있는 줄 아십니까? 노하여 던졌다, 이렇게 적어요. 노하여 던졌다. 깨져버렸어요. 그리고 내려와서 백성과 아론에 대해서 모세가 불같이 분노합니다. 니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의 그 분노를 책망하지 않으세요.
다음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처음 것처럼 돌판을 만들어 나한테 가져와라. 내가 다시 친히 십계명을 써주겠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책망하지 않으세요. 왜죠? 하나님의 마음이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단호하시고 죄에 대해서 분노하십니다. 그러면서 쭉 하신 말씀이 뭐냐면 십계명을 적어 내려가시면서 하나님께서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죄에게 마음을 빼앗겨버린 백성을 그대로 두고 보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죄에는 분노하시는 하나님. 그 성품이 우리가 닮아야 될 성품입니다. 어떤 성품이요? 죄에는 분노할 줄 아는 성품. 그리스도인이 여러분 뭡니까? 죄가 죄인 줄 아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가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다시 한번 돌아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뭔데요? 죄가 죄인 줄 알아 그것에 분노할 줄 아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정치에 대해서는 분노해요. 사회 돌아가는 사회 현상을 보고는 분노합니다. 범죄자들 뉴스에 나오는 걸 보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러면서 분노합니다. 그렇게 분노하면서 내 안에 있는 죄성에 대해서는 여전히 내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있는 그 죄의 자리에 대해서는 분노할 줄 모르고 그냥 저냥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없는지 돌아봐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분노할 줄 알아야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행동 양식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죄에 대해서 회개할 때는요, 죄를 뒤집어 쓰고 옷을 찢으면서 참회하며 통곡했던 거예요. 그만큼 죄에 대해서 분노하고 아파할 줄 알았던 겁니다. 그 분노가 다윗에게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사단 마귀는요, 어떻게 해서든지 저와 여러분을 넘어뜨리고 자빠뜨리려고 애를 써서 노력하는 간계를 가진 존재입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으면은요, 부지불식간에 당해버려요. 이 한 주를 여러분 살아갈 때에 그냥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아가니 육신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악한 사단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저와 여러분을 넘어뜨리고 자빠뜨리려고 노력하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모르고 있으면 당해요. 그러나 이것을 알고 있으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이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을 세 번이나 부르시면서 하셨던 이야기가 그거 아닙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세 번이나. 그런데도 제자들이 그거를 못했어요. 시험이 지금 시시각각 막 다가오고 있는데 그거를 못했어요. 그렇게 됐더니 어떻게 돼요? 예수님 잡혀가실 때 제자들 다 도망갔어요. 베드로는요, 호언장담하며 조금 따라가는가 싶더니 세 번이나 예수님 부인하고 도망갔어요. 시험이 오는데 시험이 오는 줄도 모르고 영적으로 자고 있었더니 넘어지고 자빠져 버린 겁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 분노할 상황들, 사람에게 분노할 일 아니다. 영적 싸움이다. 악한 사단 마귀가 너희들의 마음을 참소하고 너희들의 마음을 동하여 일으킬 때에 악한 사단 마귀와의 싸움인 줄 알고 전신갑주 입고 영적 싸움을 싸워 나아가라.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한 주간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분노하시고 사람에 대해서는 관용하고 사랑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오는 영적 싸움들을 잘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참 분노하기 쉬운 시절입니다. 특히 장마도 오죠. 더위 찾아오죠. 불쾌지수 올라가죠. 분노에 지배되기 참 쉬운 때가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한 주도 성령의 전신갑주 취하고 사람에게 분노하지 말고 죄에 분노하시면서 영적 싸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